자, 양귀마 장기 대 귀마 장기입니다. 자, 귀마 올라가고, 자, 찾길 열어줄게요. 올려줄게요. 자, 면포 가서 중앙졸 걸어주고 붙여주고. 아, 이렇게 띄우네. 이러면 포근한 자리 가기가 좀 그래요. 야, 여기 올려서 차 올라가서 지킨다 이거네. 이거 양차 합세한다고 올라가면 얘도 올리고 차가 올라가서 지키겠다는 소리예요. 다 들어 올려서 다 들어 올려서 간다 이거네. 이러면서 차가 빠지겠다 그 소리네요. 야, 이거 애매하다. 이렇게 붙이면은 차가 이렇게 들어선다 이건가요? 그냥 밀겠다 이건가? 상 나오겠다 이건가? 일단 상 나오는 수 하나, 미는 수 둘, 차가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차로 졸 잡을 수 있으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서 안궁 타임 갖는 거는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쵸? 공격을 계속 이어가야죠. 얘가 걸린 상황에서 제가 얘를 옆으로 제끼거나 하면은 차가 빠질 수가 있어요. 차가 졸을 못 잡으니까. 좋다. 좋아. 자, 붙이고. 포가 잡으면은 포로 차를 씌울 수 있다. 그 소리입니다. 이러면 마가 또 여기 들어올 수도 있죠. 어, 굉장히 끔찍한데. 아니, 근데 마 들어오면 제가 다시 땡기면 그만이라서 마가 들어오진 않겠네요. 야, 잘 두시네요. 자, 일단은 궁수비 하겠습니다. 병을 밀면은 그냥 마 들어가면 그만이잖아요. 그래서 병을 지금 밀지 말고, 상대분이 얘를 밀 수도 있거든요. 내릴 수도 있는데, 이러면은 상으로, 어차피 병 밀면 마 들어갈 거니까 상이 가서 이쪽 상을 부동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까는 했으면 상대가 병 졸로 이렇게 딱 막아버리니까 이렇게 갖다 대갖고 일단은 부동 걸어놓고, 병 밀었을 때 마 들어갔는데 또 밀면 마가 다시 나오죠. 아까 상대 졸 여기 있고 상이 여기 있었는데 아까 밀고 마가 들어간다고 포로 마를 때릴 수가 있나요? 그럼 실격패인데. 아직은 못 잡을 텐데. 포가 빠져야지만 대차가 되는 거고 아직은 못 잡을 것 같은데. 요 자리 빠지나? 잡으면 밀겠다 요건가? 아니면 상... 아닌데. 어렵네요 지금.
와, 그냥 때리네? 와, 그냥 때려버리시는구나. 나중에 이 면이 약하다 이거예요, 제가. 나중에 이걸로 때려갖고 강제로 병 열게 해놓고 막 밀고 들어올 수 있다. 그게, 그게 상 같아요. 마가 잡을 것 같습니다. 마로 잡을 것 같아요. 기물로는 손해인데 묶여있는 것보다 그냥 화끈하게 풀고 여기 이제 공격하겠다 그 소리 같아요. 왜 안 드시지? 미리 수읽기 해갖고 이거 하신 거 아닌가? 다 당황하셨나? 일단 붙이게끔 하고. 아, 그렇게 밀 수 있다. 땡김 상으로 때린다. 상대 포 하나니까 틉시다. 와, 굉장히 공격 장기를 두시네요. 마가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원래 마는 변으로 가면 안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서 선수 걸고 상대분이 얘 대응할 때 찾기를 열겠다는 거예요.
십 초 남았습니다.
점수 여유 있으니까 열고 가겠다 이거고. 상대분이 지금 여유를 안 주는 거죠. 만약에 제가 열었는데 상대차가 여기 붙는다. 그럼 이거 밀었을 때 마 죽는 거죠. 자, 일단은 그래도 열겠습니다. 자, 지금 차가 뒤로 붙으면 뭐 상장 같은 거 치겠다 뭐 그 소리죠. 지금 포가 이거 때려도 상장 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마 들어오고 차가 이렇게 붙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붙었을 때 마가 지키면 되잖아요 할 수도 있는데, 마가 지키면 밀죠. 포 이탈하면 옆으로 땡기죠. 마 이탈하면 죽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붙으면 병 하나 죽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붙을 수 있어요. 상한테 마하고 사 걸렸는데 그냥 쿨하게 때려라. 근데 별로 좋은 손 아니었던 것 같네. 자, 여기부터 걸어줄게요. 여기 붙어도 되고요. 자, 상으로 차 한번 걸어줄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요, 마가 가서 차를 걸 수가 있고요. 차가 이거 잡았을 때 같이 잡고 가도 되고, 차가 잡았을 때 상장 치고 치고 들어가도 되고요. 어떻게 할까요? 근데 여기서 죽이면요, 여기서 죽이면 나중에 상대분 이거 밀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죽일게요. 여기서 죽일게요. 그러니까 마도 여기서 죽이겠다 이거예요. 마가 여기 나갔을 때 차가 잡고 이거 잡으면 차가 이렇게 잡고 밀고 막 이럴 수 있으니까 일단 잡으세요.
그럼 제가 요거 잡고 차 여기서 죽인다 이거예요, 말을. 그럼 상대분이 이거 밀 타이밍이 안 나와요.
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잡히면서 선장이니까 일단 살리는데, 자, 일단 장군 선수 치고 이마 죽는 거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이마 죽는 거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상으로 먼저 때릴까요? 포로 먼저 말을 때릴까요? 먼저 때리겠습니다. 아, 먼저 때리면 안 됐나? 아니야, 먼저 때려야 돼. 아닌가? 아니야, 맞아. 아닌가? 상으로 말을 먼저 때렸어야 되나? 에이, 맞겠죠. 차장 먼저 치는 수요? 글쎄요, 모르겠는데요. 자, 일단 잡고 그냥 기물 정리네요. 기물 정리. 기물 똑같이 남네. 그럼 일 점 오 덤만 살아있네요. 상 여기다 두고 포를 돌릴까도 생각을 했는데 막혀서 그냥 기물 정리할게요. 상대도 이거 두 개 잡히면 똑같아요, 점수. 똑같이 포, 양사, 졸 두 개, 병 두 개 이렇게 남으니까 이러면 그냥 덤 점수로 이기는 거네요. 덤 점수로. 자, 잡고 기물 똑같이 남아서 이러면 역전하기 거의 불가능하죠. 똑같이 남아갖고 형태가 나쁜 것도 아니고. 자, 먼저 중앙 잡아서 졸 내려오는 거 견제해주고 이렇게 내리겠다 이건가요? 자, 일단 붙입니다. 뭐 공수비 하게 냅둬요. 자, 그럼 저도 저도 포 돌립니다. 포가 하나였을 때는 가운데보다 옆으로 가는 게 좋으니까. 뭐 상대도 이제 포 뒤로 뺐다가 차 빠지면 포가 여기 가서 병 달라가고 붙이면 포가 다시 귀자리 올 겁니다. 근데 그렇게 돼도 형태를 깰 수가 없어요, 서로. 어, 그렇게 안 하네요. 뭐 형태가 나쁘거나 상대 뭐 졸들이 좀 내려와 있으면 좀 변수가 생길 수가 있는데 이 그림에서는 변수를 만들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상대도 이제 궁 들어갈 거고요. 자, 그럼 저도 궁 틀고 자, 땡겨 올게요, 중앙으로. 일단 중앙 잡고. 자, 지금 구십이 수인데 야, 한 수씩 몇 번 해야 되지?
십 초 남았습니다.
포가 때린다? 때린다. 아, 때려. 에, 때려. 때려, 때려. 차 한 칸 올리겠죠? 아, 여기 못 들어와요. 그리고 이 차 나중에 돌아갔고 여기 내려와서 여기 대차하자가면서 궁성에서 지켜도 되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사십일 번 남았네요. 사십 번. 사십 번 한 수심 해야겠네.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돌아서 들어온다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호, 차가 이렇게 빠져서 선수 잡을까봐? 그럼 여기 가서 묶어놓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우, 이렇게 들어온다고? 들어와. 아, 더 이상 들어오게 하면 안 되는데. 자, 잡고. 자, 붙이고. 야, 이제 얘 이렇게 내려온다 이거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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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붙이고. 아, 이거는 프로가 양보하는 게 아니고요. 계속 있으면 상대분은 이게 이기는 조각인 줄 알고 앞으로도 그럴 거 아니에요. 이건 못 이기는 조각이다. 알려드려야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과연 제가 지금 영상, 이 영상 찍으면서 제가 들어와를 몇 번을 외쳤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상당히 많이 외친 것 같은데. 아니, 구단이면 이거 못 이기는 거 알 텐데.
십 초 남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